울진군이 군립의료원 현대화 사업에 편성한 이백이십육억 원의 예산안을 놓고 과잉 투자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원전 추가 건설에 따른 대안사업비라고는 하지만 허투루 쓸 수 없다는 반론도 만만치 않습니다. 김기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진군이 군의회에 제출한 추경 예산 중 의료원 관련 예산은 백사십삼억 원, 당초 예산 팔십삼억 원을 더하면 이백이십육억 원입니다. 직원 숙소 환경 개선과 우수 의료진 초빙을 위한 골프 및 콘도 회원권 구입, 원격 진료 및 판독 시스템 구축, 건강검진센터 의료장비 확충 등입니다. 의료원 측은 우수 의료진을 데려오기 위해서는 인센티브가 필요하고 진료의 질을 높이기 위한 최소한의 장비 구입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기반 시설들만 갖춰지면은 그 다음에는 의료진이 좋은 의료진을 우리가 영입을 해서 그대로 운영만 잘만 하면, 경영만 잘하면은 크게 운영에 대한 적자의 부분은 앞으로 상당히 많이 해소가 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위탁 운영에서 직영을 하면서 의료원을 찾는 환자 수는 배 이상 늘었습니다. 여기에다 시설까지 현대화하면 의료원이 한층 제자리를 잡을 것으로 울진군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 의견도 만만치 않습니다. 울진군 의료원에서는 응급 환자의 수술과 치료가 불가능해 닥터 헬기를 타고 권역 응급의료센터인 안동병원으로 후송되는 마당에 더 이상의 예산 투자에 신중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환자가 많이 찾고는 있지만 오진율이 높아 신뢰 회복이 우선이라는 겁니다.
국민들이 바라는 것은 오진을 줄이고 응급상황이 발생했을 때 타 지역 병원까지 안전하게 가는 것을 원하고 있고요. 이렇게 시설 현대화가 우선이 아니라.
울진군 의료원이 군 재정에 부담이 되지 않으면서 오지 주민을 위한 의료 서비스의 질을 높일 수 있도록 신중한 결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기영입니다.